KKMD 758화 프랑스 군사 전문지 메타디펜스 번역. 부활한 신의 지팡이 Rods of God 현무-5 베일을 벗은 지상 최강의 탄도미사일과 북한 그리고 폴란드. 스치기만 해도 초토화. 지구 위 궤도에 머무르고 있는 인공위성에서 발사한 지팡이 모양의 거대한 쇳덩어리는 자유낙하하면서 지구 중력에 의한 가속도가 붙게 되고 운동에너지 산출 공식, 즉 2분의 1 mv 제곱에 따라 쇳덩어리의 낙하 속도가 빨라질수록 운동에너지 역시 급격하게 증가하게 됩니다. 이윽고 지상에 충돌하는 쇳덩어리는 우주에서 떨어지는 운석처럼 강력한 파괴력을 발휘하게 되죠. 헐리우드 영화 G.I. 조에서 묘사되고 있는 일명 신의 지팡이 Rods of God이라는 무기의 모습입니다. 지난 2024년 10월 1일 국군의 날 행사를 통해 현무5가 공개되었고 세계 언론들은 베일에 쌓여있는 현무5에 대해 비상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언론이나 유튜브 채널들을 통해 현무5가 어떤 무기이고 어떤 능력을 지니고 있는지에 대한 단편적 정보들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프랑스 군사 전문지 메타디펜스가 지난 2024년 10월 4일 부활한 신의 지팡이 현무-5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담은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1. 대한민국이 만든 장거리 미사일 현무 계열의 진화. 2. 현무-5 신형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발표한 대한민국. 3. 모든 폭탄의 어머니 GBU-43B 모함만큼이나 강력한 위력을 지닌 8톤 탄두의 현무-5. 4. 김정은 킬러 미사일, 대한민국의 3축 체계에 통합되다. 5. 필요하다면 신속하게 핵무기를 개발할 준비가 되어 있는 한국. 6. 부활한 신의 지팡이 Rods of God 현무-5에 대한 결론. 이렇게 총 6챕터로 정리되어 있는 소제목만 봐도 메타디펜스 기사의 대략적인 내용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다시 언급되겠지만 현무-5가 지니고 있는 가장 중요한 특성은 무려 8톤에 이르는 탄두 무게와 최대 3000km로 추정되고 있는 사정거리입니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탄두의 무게를 줄일수록 사정거리는 늘어납니다. 그리고 핵탄두 미사일을 개발할 때 가장 높은 진입 장벽은 핵탄두를 개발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개발한 핵탄두를 미사일에 탑재 가능할 정도로 소형화시키는 데 있다고 합니다.
이를 다른 말로 설명하면 대한민국이 만든 중거리 탄도미사일 현무5는 8톤 탄두의 무게를 줄이면 줄일수록 3000km를 훨씬 넘는 사거리를 지닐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사거리 5500km부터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산술적으로 계산해본다면 현무5는 탄두 무게의 조정으로 얼마든지 ICBM으로 개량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덧붙이자면 중국의 DF-26 둥펑 탄도미사일에 탑재할 수 있는 탄두 무게는 1.8톤으로 현무5의 4분의 1 정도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필요하다면 현무5는 소형화 과정을 거치지 않은 조잡한 핵탄두라도 3000km 이상 날아서 운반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중국, 러시아, 그리고 심지어 미국을 향한 무언의 최종 메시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프랑스 군사 전문지 메타디펜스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현무5가 어떻게 북한 지도자 김정은과 김씨 일가를 처단할 수 있는지를 설명한 내용도 흥미롭고, 러시아를 적성국가로 두고 있는 폴란드라면 현무5에 대해 군침을 흘릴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분석한 부분도 흥미롭습니다. 기사 내용이 길어 조금이라도 빨리 업로드하기 위해 두 개의 영상으로 나누어 제작할 생각입니다. 메타디펜스 기사 내용은 노란색 글자로, 제 개인적인 사견이나 역주는 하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최근 며칠 동안 탄도미사일과 관련된 소식들이 세계 언론 매체들의 헤드라인을 화려하게 장식했다. 이란이 준중거리 탄도미사일 MRBM을 사용하여 이스라엘을 공격하면서 소기의 성과를 거두었다는 소식이 나온 바로 다음 날, 한국은 성대한 군사 퍼레이드를 통해 신형 중거리 탄도미사일 IRBM 현무5를 선보였다. 대한민국 현무 미사일 계열의 최신 버전인 현무5는 지금까지 만들어졌던 그 어떤 탄도미사일보다도 강력한 최강의 재래식 탄두로 무장하고 있다. 북한의 핵 위협을 무력화하기 위해 설계된 3축 체계에 통합되는 현무5는 북한에서 가장 철저하게 보호되고 있는 지하 벙커마저 제거할 수 있도록 고안되었다. 대한민국이 만든 장거리 미사일 현무 계열의 진화. 전설 속에 등장하는 장수의 상징인 검은 거북이의 이름을 딴 현무 장거리 미사일 프로그램은 1980년대에 시작되었는데, 북한 최초로 등장한 스커드 계열 미사일에 대응하는 것이 그 목적이었다.
1986년에 취역한 현무-1은 미국 나이키 허큘리스 지대공 미사일에서부터 파생된 초단거리 탄도미사일이었다. 거의 5톤에 달하는 무게에 사거리 180km였던 현무-1은 500kg의 탄두를 탑재하고 있었으며 당시 중국 혹은 소련의 탄도미사일만큼이나 정밀도가 떨어졌다. 북한의 첫 번째 핵실험이 있었던 2006년 이후 현무 미사일 계열은 빠르게 진화하기 시작했다. 이는 미국 정부가 1997년까지 한국 정부에 부과했던 한미 미사일 지침을 점진적으로 해제하면서 가능했던 일이었다. 한미 미사일 지침이 개정되면서 한국은 사거리 300km, 무게 1톤의 탄두를 탑재한 현무-2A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었다. 2008년에 취역한 현무-2A는 아이러니하게도 한국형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천궁과 마찬가지로 러시아의 기술 지원을 받아 설계되었다. KM-SAM 천궁은 러시아와 한국 두 나라에 의해 개발된 지대공 미사일 S-350의 배다른 형제라고 할 수 있다. 따라서 현무-2는 러시아 탄도미사일 9K720 이스칸데르와 많은 부품을 공유하고 있으며 외관과 크기도 비슷하다. 사거리 연장 버전 현무-2B가 신속하게 도입되었는데 현무-2B의 사거리는 200km 더 늘어난 500km로 러시아 이스칸데르와 동일하다. 현무-2A 단거리 탄도미사일 개발과 동시에 한국은 현무-3라고 불리는 순항미사일을 설계하기 시작했다. 이 순항미사일은 현무-2A보다 2년 앞선 2006년에 실전 배치되었으며 사거리는 500km, 탄두 중량은 500kg이다. 현무-2와 현무-3 두 미사일 계열은 수년에 걸쳐 진화를 계속했다. 그 결과 2017년에 실전 배치된 현무-2C 단거리 탄도미사일은 800km의 사거리를 지니고 있는 반면 탄두 중량은 500kg으로 줄었고 아직 개발 중인 순항미사일 현무-3D는 현무-2C와 동일한 500kg 중량의 탄두를 지녔지만 사거리 3000km를 목표로 하고 있다. 2012년 미국 정부는 탄도미사일에 대한 사거리와 위력을 증가시키고 싶다는 한국 정부의 요청을 승인, 이는 곧 현무4 개발로 이어졌고 현무4는 두 가지 버전으로 파생 개발되었다. 사거리 800km의 단거리 탄도미사일인 현무4는 2.5톤의 탄두로 북한의 벙커와 주요 거점을 제거한다. 현무 4-4는 단거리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으로 한국이 진수한 신형 공격 잠수함 도산 안창호급을 무장시키도록 설계되었다. 현무4는 2020년에, 현무 4-4는 2021년에 처음으로 발사되었으며 현재 한국군에 실전 배치되고 있는 중이다.
현무-5 신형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발표한 대한민국. 2021년 미국은 한국의 장거리 미사일 프로그램의 족쇄를 채우고 있던 마지막 제한 조치를 해제했다. 이는 곧 중거리 탄도미사일 IRBM인 현무-5의 탄생으로 이어졌다. 길이 16m, 이륙 중량 32톤 이상으로 추정되는 현무-5의 유효 사거리는 300km에서 3000km이다. 이 미사일은 2단계 고체 연료로 추진되며 구축 이동식 발사대에서 발사된다. 현무-5는 의심할 여지 없이 지금까지 대한민국이 설계한 탄도미사일들 중 가장 거대한 크기를 자랑한다. 프랑스 DGA에 해당하는 대한민국 방위사업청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공동으로 생산한 현무-5는 지난 10월 1일 대통령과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군사 퍼레이드에 등장하여 많은 관심을 한몸에 받았다. 모든 폭탄의 어머니 GBU-43B 모압만큼이나 강력한 위력을 지닌 8톤 탄두의 현무-5. 현무-5가 이미 그 크기와 질량, 그리고 사람들의 눈길을 잡아끄는 이동식 발사대로 깊은 인상을 주었다면 우리가 가장 주목하고 눈여겨보아야 할 부분은 현무-5가 맡고 있는 임무와 탑재되어 있는 탄두다. 실제로 현무-5는 북한의 지하갱도 깊은 곳에 설치된 벙커를 파괴하기 위해 최소 8톤 이상의 재래식 고폭탄 및 철갑 고폭탄을 탑재하고 있다. 그 결과 현무-5는 모든 폭탄의 어머니로 불리는 미국의 GBU-43B 모압과 동일한 위력의 재래식 탄두를 지니게 되었다. GBU-43B 모압은 현재 미국 무기고에 보관되어 있는 폭탄들 중 가장 강력한 위력을 지닌 비핵폭탄으로 적의 벙커를 파괴하도록 설계되었으며 2017년 4월 아프가니스탄 난가르하르 지역에 밀집된 벙커들을 파괴하는 데 사용되기도 했다. 따라서 현무-5는 지금까지 만들어진 재래식 탄도미사일 중에서 가장 강력한 위력을 지닌 것이 되었으며 탄도 중량 1.8톤인 중국 DF-16 둥펑과 인도 K4 혹은 탄도 중량 2.5톤인 현무-4의 위력을 훨씬 능가한다. 심지어 현무-5는 탄두 무게로만 따지면 미국, 러시아, 중국, 유럽이 만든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 대부분을 능가하지만 미국, 러시아, 중국, 유럽의 ICBM과 SLBM들은 핵탄두를 탑재하고 있어 훨씬 더 파괴적인 위력을 지니고 있다는 점은 주지할 필요가 있다.
김정은 킬러 미사일, 대한민국의 3축 체계에 통합되다. 현재 현무5의 명시된 임무는 3축 체계의 일부로 북한의 벙커를 제거하는 것이다. 대한민국의 3축 체계는 북한의 핵공격 가능성이 임박했을 경우 개시하는 3단계 대응을 규정하고 있다. 제1단계는 한국군이 보유하고 있는 단거리 탄도미사일, 순항미사일과 전투기 등을 사용하여 핵무기를 발사할 가능성이 있는 북한의 기지 및 시설 등을 선제 공격하여 제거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제2단계는 1단계 선제 공격을 견뎌내고 대한민국을 향해 발사된 핵미사일을 비행 중 요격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며, 이를 위해 한국군은 대공 방어망 및 미사일 방어망을 강화하고 있는 중이다. 마지막 3단계는 장거리 미사일과 공군이 수행하는 대량 응징 보복을 통해 북한의 모든 전략적, 정치적, 군사적 중심지를 제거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현무5는 마지막 3단계에서 본격적인 위력을 발휘하게 될 것이다. 실제로 엄청난 정밀 타격 능력을 지닌 현무5의 8톤 탄두와 15톤 이상의 무게를 지닌 미사일이 초음속 혹은 극초음속으로 기동하며 얻게 되는 운동에너지와 결합되는 순간 북한에서 가장 철저하게 보호되고 있는 벙커라도 파괴를 피해갈 수는 없을 것으로 보인다. 한국 언론에 공식적으로 언급되고 있지는 않지만 신형 탄도미사일 현무5의 개발 목적은 남북 간의 분쟁이 발생할 경우 한반도상 모든 한국인과 운명을 공유하겠다고 약속함으로써 북한 지도자 김정은을 비롯한 김씨 일가 전체에 직접적인 위협을 가하는 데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북한의 수도 평양에 거주하는 지도자 계층들은 현무5의 이러한 능력을 간과하지 않았다. 그 결과 북한 지도층들은 매우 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김정은의 여동생 김여정을 통해 현무5는 북한이나 중국이 보유하고 있는 핵무기에 비한다면 그야말로 세 발의 피에 불과한 것이라며 대한민국 신형 미사일의 위력을 조롱하려고 시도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 최고 지도자의 여동생이 현무5의 등장에 반응했다는 사실은 현무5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김씨 일가에게 가할 수 있는 위협이 확실하게 김정은의 귀에 들어갔음을 보여준다. 필요하다면 신속하게 핵무기를 개발할 준비가 되어 있는 한국. 마지막으로 현무5는 평양은 물론 워싱턴과 모스크바 그리고 베이징을 향한 무언의 최종 메시지를 싣고 있다. 실제로 현무5처럼 8톤 무게의 탄두를 적재하고 사거리 3000km 이상으로 날아갈 수 있는 중거리 탄도미사일이라면 핵탄두 미사일 개발에는 반드시 필요하지만 습득하기가 매우 어려운 기술, 즉 탄두 소형화 기술이 없어도 손쉽게 핵탄두 탑재 중거리 탄도미사일로 사용될 수 있다.
한국은 이미 민간 원자력 기술을 완벽하게 습득하고 있으며 특히 짧은 기간 안에 핵탄두를 만드는 데 필요한 플루토늄을 공급할 수 있는 여러 개의 원자로를 보유하고 있다. 실제로 만약 서울이 어떤 이유로든 북한이나 중국 같은 핵무장 국가로부터 위협을 받고 미국이 핵 안보에 대한 약속을 철회한다면 한국은 자체적으로 핵탄두뿐만 아니라 최대 3000km 떨어진 곳까지 핵탄두를 운반할 수 있는 중거리 탄도미사일 IRBM으로 신속하게 대응이 가능한 것이다. 이 주제와 관련하여 메타디펜스는 지난 2024년 8월 말 한국의 신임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국회의원들을 대상으로 필요하다면 핵 억지력 개발을 포함한 그 어떤 옵션도 배제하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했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싶다. 부활한 신의 지팡이 Rods of God, 현무5에 대한 결론. 지금까지 살펴본 것과 같이 10월 1일 서울에서 공개된 새로운 한국형 중거리 탄도미사일 IRBM 현무5는 대한민국과 북한 간의 군비 경쟁이 가속화되는 상황 속에서 단순한 무력 시위를 넘어선 의미를 지니고 있다. 사실상 현무5 미사일은 북한 지도자 김정은의 결정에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독점적 가치를 지닌다. 대한민국의 핵무기를 사용하겠다고 거의 매주 위협해온 김정은이지만 현무5가 실전 배치된 이제는 북한에서 가장 안전하다는 지하 벙커에 피난하더라도 그와 그의 가족이 살아남을 수 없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언급한 측면 외에 현무5는 80년대 말까지만 해도 탄도미사일에 대한 지식이 거의 없었던 대한민국 엔지니어들이 이제는 탄도미사일 기술을 완벽하게 마스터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게다가 국제협정에 따라 탄두 무게가 500kg 이상, 사거리가 300km를 초과하는 미사일의 수출은 여전히 금지되고 있지만 한국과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특정 국가에서 현무5 제조 역량에 관심을 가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더구나 미국, 러시아, 중국 같은 강대국들이 미사일 수출 규제에 관한 국제협정을 준수하지 않는 일이 비일비재한 오늘날 해당 국제협정이 당연히 지켜질 것이라는 환상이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을지 의문이 생겨나고 있는 상황이다. 만약 러시아를 적성국가로 두고 있는 폴란드 같은 나라가 탄두무게 8톤, 사거리 3000km인 탄도미사일을 보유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적성국가 러시아의 수도뿐만 아니라 우랄 산맥 서쪽의 모든 주요 도시들을 견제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참으로 매력적인 아이디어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쉽게 상상할 수 있다.
지금까지 2024년 10월 4일 프랑스 군사 전문지 메타디펜스가 게재한 기사 South Korea unveils the Hyunmoo 5, the most powerful conventional ballistic missile ever built. 대한민국 역사 이래 최강의 재래식 탄도미사일 현무5를 공개하다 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폴란드가 현무5를 탐낼지도 모른다는 메타디펜스 기사 내용을 보고 또 폴란드야? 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2024 카덱스를 방문했을 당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및 현대로템 관계자를 만나 직접 확인한 사항인데요. FA-50을 제외한 나머지 계약들, 예를 들면 K2 흑표나 K9 썬더, K239 천무 도입 계약들은 다행스럽게도 폴란드 정부 교체에 별다른 영향을 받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폴란드 FA-50과 관련된 또 하나 흥미로운 외신이 있는데요. 2024년 10월 24일 폴란드 군사 전문지 디펜스24가 게재한 내용입니다. 한 줄로 말씀드리면 폴란드 공군 소유 48대의 F-16CD 블락 52를 최신형 F-16B로 개량하는데 총 10조 1천억의 비용이 필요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마리우시 부아시차크 전 국방부 장관이 왜 FA-50PL을 도입했는지 이제 알겠다는 반응을 보이는 폴란드 네티즌 댓글들이 힘을 얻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좀 더 상세히 들여다보면 폴란드 소속 F-16CD 블락 52 한 대를 업그레이드 하는데 미국이 1억 5,200만 달러, 한화로 대략 2,100억 정도를 요구했다는 것인데요. KKMD 755와 폴란드 FA-50 불만 토로에 신난 러시아 언론, 탑재 무장이 부족한 FA-50보다 구형 수호 22, 미그 29가 더 낫다? 편을 통해 폴란드 공군 준장 토마스 드루니악이 FA-50PL을 F-16B 수준으로 개량하려면 한화 1천억 정도가 소요될 수도 있다고 불평했다는 내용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해당 영상을 통해 대당 500억으로 판매된 FA-50 갭필러를 계약에 따라 PL 버전으로 개량한다 손치더라도 700에서 800억 수준이면 충분하지 1천억 수준이 될 것이라는 드루니악 준장의 표현은 지나치게 과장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설사 100번 양보해서 FA-50PL 업그레이드 비용을 1천억이라고 보더라도 F-16B 업그레이드 비용의 절반 정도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폴란드 네티즌들이 인식하는 계기가 된 것이죠. 그리고 전투기 가격 산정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표지, 시간당 운용 유지비 측면에서도 FA-50PL은 F-16B의 절반 정도에 불과하다는 사실 또한 널리 알려져 있고요. 디펜스24의 해당 기사와 이에 대한 폴란드 네티즌들의 댓글은 다른 영상을 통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KKMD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KKMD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KKMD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농협 94812-167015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